안녕하세요. 장군암 제자예요. 잘들 계셨어요? 우리 경자년에 들어서서 우리 닭띠 닭띠들을 이제 한번 풀어볼까 해요. 닭띠들은 우리 올해 머무는 삼재라고 다들 알고 계시죠? 삼재로서 이제 머무는 삼재인데 악이에요. 닭이. 닭이 악인데 뭐 나는 뭐 그래도 그냥 잘 지나가. 아, good. 좋은 거예요. 근데 이 삼재가 들어오면요, 참 재수없이 돈을 치든지 몸을 치든지 꼭 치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삼재는 무조건 거두세요 라고 저는 얘기해요. 왜 가까운데 절에 다니시는 분, 절에도 삼재 치는데 별로 그렇게 안 비싸고요. 올해는, 요번에 이제 요번 달에는 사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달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절에, 큰 절에서 이제 연등 행사 같은 게 다 멈춰졌잖아요. 저희 무속인들도 연등 행사는 사월 초파일을 맞이는 하긴 하는데 등은 다 달아요. 다는데 이 행사 같은 거 손님들이 와서 하는 일은 저희도 멈춥니다. 왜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조심해서 코로나라는 그 질병 자체를 아예 그냥 뿌리를 말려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도 동참을 합니다. 근데 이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는요, 사람은 혼자서 살지를 못해요. 누구를 비판하고 누구를 막 악플을 달고 이렇게 하려면 내가 일단 뭐 내 마음이 괴로워서 저는 그걸 안 하거든요. 근데 그 싫은 댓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제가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저희 집에 오세요 라고 얘기는 안 해요. 왜냐면 가까운 데 있는 곳에서 뭐 삼재를 풀어도 너무 좋고요. 운맞이를 해도 좋고, 여러분들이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탁 하나 할게요. 이 저희 이 유튜브를 찍으신 분들이 무속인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몰랐는데, 그래서 저도 요즘에 유튜브를 찍은 걸 이제 여러 선생님들 찍으신 거를 제가 봐요. 보고 어 이분은 이분대로의 개성이 있고 이분은 이분대로의 개성이 있구나. 아, 이분은 이렇게 해서 좀 자상하시구나 라고 저도 그거를 들으면서 아, 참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행여 제가 몰랐던 거 그분이 얘기를 해서 아, 그렇구나 라고 저도 그걸 느낄 때가 있는데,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면서 살아가는 게 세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제가 소, 소신 있게 사는 게 더불어 나누면서 세상을 살자라고 하지 나 혼자만의 세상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찍게 된 원인도 그래서 찍게 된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거 여러분들한테 조금 나눠드리고 더불어 좋은 것은 더불어 나누면서 살고 슬픈 것도 더불어 나누면서 살면 반이 되잖아요, 슬픔은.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가정이 안 좋은 거 미리 막고 어, 좋은 거는 더 많이 가지시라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으니까 되셨으면 이 제 유튜브에다 글을 남겨주실 때는요, 희망적인 거, 제가 힘이 나는 거를 좀 남겨주신 분들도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어 뭐 조금 알려주고 장사하냐 이런 얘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 장사 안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이거를 들어오셔서 볼 때 돈 안 받잖아요. 여러분들한테 부탁하고 딱 하나 하는 거 있잖아요. 좋아요, 구독 이것만 눌러주세요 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건데, 이 유튜브를 찍어서 제가 이제 사 개월째 찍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많은 구독자들이 있어서 제가 뭐 굉장히 많은 구독자가 있는 사람도 아니라 전 돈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막 이제 자라나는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셔, 하시면 돼요, 제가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악플은 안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부탁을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어, 닭띠 열여섯 살이요. 우리 닭띠 열여섯 살이 이제 사월달을 맞이하면서요. 이 친구들은요, 참 재밌는 게, 이 부모가 간섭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는 들어요. 듣는데 딱 돌았으면은요, 잊어버려요. 그리고 지 행위를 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열여섯 살, 우리 열여섯 살이 우리 중학교 이제 삼 학년생들이 열여섯이거든요. 무서운 게 없어요. 세상에. 무서운 게 없고 자기가 갑이라고 생각을 하고 움직여요. 뭐 사고를 치는 것도 칠 수 있으니까 친다고 생각을 하고요. 뭐 공부를 해라 그러면 잘하는 친구들은 알아서 공부를 하는데 한 팔십 퍼센트는 이 부모님들이 공부를 하라는 그 잔소리에 못 이겨서 공부를 해요. 가장 삐뚤어지는 나이가 열다섯, 열여섯, 열네 살부터 시작을 해요. 요즘엔 중학교 일 학년 되면서부터 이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냥 이렇게 판이 딱 갈려요. 공부할 친구, 안 할 친구. 근데 늦게라도 터지는 친구들은 공부하는 쪽에서 들어오는데 여기서 잡지를 못하면요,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들을 키우면서 다 부모는 똑같거든요. 어, 내 자식이 뭐 유명하진 않아도 그냥 너희들이 사는데 어떠한 어, 나쁜 것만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부모님들 다 똑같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 열여섯 살 부모님들이 관심 가져주셔야 되고요. 부모님들이 지켜보세요. 열여섯 살에 우리 사월 달을 맞이해서 이 친구들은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안 가고 전부 다 어, 컴퓨터로 공부를 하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더 많은 것에 시간을 낭비해요. 근데 학교 자체가 수업을 못 하다 보니까 전부 다 컴퓨터로 수업을 하는데 그거를 조금만 잡아주시라는 게 할 거는 하고 놀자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야지만 너 왜 공부 안 하니? 뭐 공부해 공부해 이거보다는 너가 할 일은 하, 했으면 좋겠다라는 조언, 부모님들의 조언이 이 친구들한테 많이 어, 귀담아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월 달에는 별로 그렇게 나쁜 게 없어요. 이 친구들은. 왜냐면 근데 나쁜 게 없는 것만큼 어, 친구들하고 만나는 시간 자체는 많이 멀리 해주세요. 뭉치면 사고입니다. 사월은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될 수 있으면 만나지 않게끔 해주셔야 되는 게 어, 우리 열여섯 살이고 이제 좀 있으면 개학을 할 거 아니에요. 개학을 해서 학교를 이제 들어가서 사월달 되면 이제 학교가 오픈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이 친구들이 만나서 뭉쳐 다니는 일만 안 하면 사월달은 성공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월달에는 이 친구들이 자기가 신나는 달이거든요. 신나는 달이라서 많은 사고 위험성이 있습니다. 우리 스물여덟 살의 우리 닭띠는요, 사월을 맞이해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좀 빛이 있어요. 어, 대학원을 들어가겠다고 공부를 하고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직장이 안 된 친구들은 원서 내세요. 직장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흔 살에 우리 사월은요, 그냥 그래요. 뭐 쉽게 얘기해서 직장 생활을 하는데도 희망이 없고요. 마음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내가 공고하다는 겁니다. 마흔 살에 우리 사월은 달에 맞이해서는 마음이 공고하고 허전함을 찾아요. 허전함을 찾아서 자꾸만 가정에 있는 친구들도 불구하고 바깥에 있는 걸 자꾸 만나려고 합니다. 하지 마세요. 왜 하시지 말라 그러냐면 내가 마음을, 내 마음 하나를 못 다스리고 바깥에다 의지하시려고 그러면 그 달부터는 깨지는 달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 마음을 추스리고 나를 잡지 못하면 내가 갑으로 살아야 되는데 이 갑이 내 마음 하나를 조정을 못한다면 갑인 인생이 아니라 을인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마흔 살은 어, 이 허무함, 공고함 들어오는 달이니까 그거를 잘 캐치해서 가정에 있는 아이들과 내 와이프와 같이 바람을 쐬더라도 같이 다니면서 그 허전함을 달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쉰두 살의 우리 사월생은요. 그래도 하는 일마다 안 된다, 뭐 했다, 힘들다 했는데 조금씩 괜찮습니다. 풀리는 달이에요. 풀리고 올라가면 올라가지 내려가는 달은 이제 없습니다. 쉰두 살 전까지 내가 돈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전에는 다 털고요. 쉰두 살 이제 사월부터 돈을 쥐는 게 진짜 내 돈이에요. 이 돈은 움직이는 이동이 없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쉰두 살 우리 사월달은 좋은 달이다 라고 얘기를 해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내가 생각하지 않는 어, 운이 나한테 들어오는 달이니까 이분들은 좀 삼재를 풀면서 운맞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육십네 살의 우리 삼재 사월은요. 어, 갖고 있는 재물은 나가는 달이니까 모든 문서를 준비를 하세요. 문서를 지어놓으면 어차피 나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사업체를 조금이라도 늘리려고 하면 늘리지 말고 줄이세요. 줄이지를 못할 것 같으면 그대로라도 갖고 계세요. 절대 늘리는 건 안 됩니다. 왜? 별로 늘려서 본인한테 득이 될 게 없는 달이니까요. 칠십여섯 살의 우리 사월 달은요. 그냥 벚꽃도 지나가고 개나리하고 진달래가 피듯이 그냥 화려하고 행복한 달 될 것 같아요. 사월 달은. 그러니까 행복하게 화려하게 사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양력으로 오월, 음력으로 사월 달을 소띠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 안 된다는 생각보다는 된다는 생각으로 사시는 게 여러분들이 사시는데 희망찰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